안녕하십니까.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그냥 차량 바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서두에 긴 말 없이 바로 보여드려야 하는 이유가 뒤에 실루엣 보이시죠? 많은 분들이 애타게 찾고 찾으시는 흰색 바디의 대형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 2020년형 기아 더 K9 3.3 터보 4륜 그랜드 마스터즈 차량이고요. 자, 그랜드 마스터즈 차량 중에서도 옵션이 다 들어간 완전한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실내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관리가 잘 된 흰색 바디의 대형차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차량 번호 59모 4070 직접 보유하고 있는 실매물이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직접 보유하고 있는 실매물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많은 문의를 주셨던 차량이죠. 대형차 중에 정말 보기 드문 이 흰색 바디 차량으로 오늘 한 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G90이나 G80, 이 K9 같은 경우에 흰색 바디 차량 문의를 정말 많이 주셨습니다. 이 차량은 그냥 흰색 바디가 아니고요. 실내 내장재 하바나 브라운, 거기에 썬루프와 VIP 시트, 듀얼 모니터까지 들어간 완전한 풀옵션 K9 차량으로 오늘 한 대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에 범퍼 부분에서 보셨다시피 스포티 컬렉션까지 들어간 모델로 휠도 굉장히 멋스럽고요. 그릴까지 아주 흰색 바디에 정말 찰떡 같은 옵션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휠 깔끔하게 복원 맞춰놨습니다. 19인치 스퍼터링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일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컨티넨탈 타이어로 약 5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엠블럼은 사이드 부분에 이렇게 4륜 엠블럼이 붙어있는 모습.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사고 펜더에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라는 점 조금 참고를 해주시고요. 실내에도 감출 수 없는 하바나 브라운 시트의 아우라를 느껴보시고 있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자신 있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이유가 정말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았습니다. 썬팅 보이시죠? 굉장히 프리미엄 썬팅입니다. 약 80에서 100만원 상당의 굉장히 비싼 썬팅이 들어가 있는 모델답게 실내외 컨디션 또한 굉장히 좋은 상태로 관리를 하시고 타셨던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루프에도 이렇게 스킨 보이시죠? 썬루프 추가되어 있지만 이렇게 통일감 있게 깜장색으로 스킨까지 붙여놓은 모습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 타이어 휠 깔끔하게 복원 맞춰 놓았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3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흰색이 굉장히 K9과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이유가 있겠죠. 만족도 높은 흰색 바디의 대형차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가성비에 가성비를 더한 오늘의 이 K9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3.8보다는 제가 여러 차량들을 탁송을 다니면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 이 마스터즈 3.3 터보 K9 차량입니다. 출력뿐만 아니라 승차감까지도 모든 부분에서 정말 완벽하다고 할 만큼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정말 모든 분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을 다 갖추고 있는 차량이에요. 출력 전혀 모자라지 않죠? 정말 편안한 승차감, 거기에 옵션 정말 넘치고 넘칩니다. 필요한 편의 옵션들, 주행보조 옵션들 정말 가득가득한 차량이니까 가성비 좋은 K9 오늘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뒤에 전동 트렁크, 스마트 전동 트렁크죠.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일 수가 있고요. 풀 사이즈 대형차답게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로, 그리고 필름 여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관리하시기가 조금 더 플라스틱보다는 수월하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런 부분들이 사실 가성비를 논할 때 빠질 수 없는 부분입니다. EQ900에서는 혹은 G90에서는 이렇게 크롬 부분 최상위 트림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옵션에만 추가되는 옵션이지만 이 K9 차량 같은 경우에는 최하위 트림의 플래티넘 1 부분에도 추가된다는 점. 전면부 앞 범퍼부터 뒷범퍼까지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자, 펜더에 단순 교환이 있다는 점, 그만큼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전면부 범퍼로 넘어와서 자, 두 줄로 뻗은 주간 주행등 굉장히 멋스럽고 역동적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보시면은 움직이는 sequential turn signal 램프가 적용 중인데요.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가 정말 아낌없이 차량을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기아에서 정말 플래그십 세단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썼다는 느낌이 정말 들고 있습니다. 전면부에 넘어와서는 이렇게 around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판 보이고 있고요. 입체감 있는 스포츠 컬렉션의 그릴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외관적인 부분만 보셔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게 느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흰색 바디의 K9 정말 능력이 된다면 저 또한 굉장히 타보고 싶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형차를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꼭 타봐야 하는 차량 중에 하나라고 자신 있게 좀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외관 한번 쭉 보여드렸는데요. 그냥 외관의 만족도 정말 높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흰색 바디 대형차 찾으셨던 분들이라면은 이 3.3 터보의 시원한 출력까지 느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한번 또 옵션 여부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하게 고스트 도어 적용이 되어 있어야겠죠. 이렇게 고스트 도어 적용 중이고요. 전 좌석 모두 고스트 도어가 적용 중입니다. 자, 실내 클리닝 깔끔하게 맞춰놨습니다. 자, 반질반질 아주 깔끔한 상태의 하바나 브라운 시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리고 프라임 퀄팅 나파 가죽이 적용 중이어서 멋스러움 뿐 아니라 착좌감과 관리 상태까지도 아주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시트가 적용 중인 점 볼 수가 있습니다. 밑으로 넘어와서 시트 조절 버튼도 굉장히 다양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렉시콘 스피커가 적용 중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아의 크렐 스피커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렉시콘 스피커까지 적용이 되어서 풍부한 음질과 음악 감상하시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아주 풍부한 사운드를 자랑하는 K9 차량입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윈도우 조절 버튼들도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까진 부분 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우수하고요. 그리고 퀄팅으로 들어가 있는 이런 사선의 퀄팅까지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죽 아닌 부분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런 손잡이 부분까지도 가죽으로 다 둘러싸져 있고요. 수전자 스티커, 이렇게 카본 스티커까지 붙여져 있는 모습, 굉장히 발이 닿기 쉬운 부분인데 이렇게 이런 부분들까지도 세세하게 다 하나하나 신경 써서 관리를 하셨다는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에 필요한 옵션들이죠. 후측방 그리고 차선 이탈 기능, 스마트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버튼 보일 수가 있고요. 리어 로드 또한 굉장히 멋스럽게 이렇게 소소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에도 썬팅이 굉장히 프리미엄 썬팅답게 뭐 시야 방해 없이 굉장히 눈부심 없이 아주 깔끔하게 전면부 시야 확보가 가능하고요. 전면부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 중이라는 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이드 모니터가 적용 중인데요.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계기판까지 변경되는 굉장히 멋스러움을 보일 수 있다는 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는 86,382km 주행한 차량이고요. 5년에 12만까지 K9도 보증이 가능합니다. 기아의 프리미엄 세단답게 5년에 12만까지 넉넉하게 보증 가능하니까 걱정 없이 타시기 아주 적합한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풀터치 스크린 12.3인치에 굉장히 직관적이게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응답성 또한 굉장히 빠른 12.3인치 대화면 내비게이션 적용 중이고요. 밑으로 넘어와서는 리어 로드가 가로로 쭉 뻗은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밑에는 소소한 디자인적 옵션들이 또 추가되어 있는데요. 인터랙티브 무드 조명이라고 하는 옵션인데 이렇게 센서들이 밑에 촘촘하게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손을 가져다 대면은 빛이 밝아지고 떼면은 어두워지는 그런 소소한 기능까지 같이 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무드 조명 또한 굉장히 많은 색상으로 변경이 되는데요. 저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한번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ambient 무드 등이 굉장히 많은 곳에 들어오고 있고요. 그만큼 실내에서 느껴지는 고급진 감성이 정말 엄청난 차량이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가성비 좋은 출력까지도 정말 넉넉하게, 그리고 승차감까지도 굉장히 넉넉하게 즐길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간거리 설정으로 긴급제동과 반자율주행이 당연히 가능하고요. 밑으로 넘어와서는 양쪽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그리고 공조기가 독립적으로 각각 적용 중입니다.
밑에 무선 충전 패드 이렇게 닫으면은 굉장히 큼지막한 가죽으로 둘러싸져 있는 수납함까지. 그리고 밑으로 넘어와서 리어 로드가 정말 거대하게 들어가 있죠. 컵 홀더 2구와 전자 기어봉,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버튼들 전부 다 크롬입니다. 이렇게 관리 면에서나 심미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난 고급스러운 감성 느껴지는 마감 소재들을 사용했다는 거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 카드키 하나와 스마트키 하나 준비 중입니다. 우측에도 메모리 시트 준비 중이고요. 위쪽에는 추가 옵션 중에 하나, 이렇게 썬루프, 개방감 느끼기가 좋은 썬루프가 이렇게 적용 중입니다. 대형차에서는 굉장히 보기 드문 옵션 중에 하나죠. 이렇게 썬루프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이 차량 풀옵션 차량 중에 정말 모든 부분에서 만족하실 만한 아주 적합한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이렇게 덮개까지 덮으면 실내에서 느껴지는 고급진 감성이 정말 남다르죠. 실내 클리닝 맞춰놓은 상태라서 하바나 브라운 시트가 더 빛을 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프라임 퀄팅 나파 가죽 시트에 가 적용 중이라는 점 설명을 드리겠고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뿐 아니라 뒷좌석까지, 그러니까 운전하시는 분은 정말 시원시원한 출력 느껴보시기 좋은 차량이고요. 뒷좌석에서는 모든 옵션들이 들어가 있어서 편한 주행까지 가능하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뒷자리 넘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확실히 반반사 필름이 이렇게 적용 중이어서 실내 내부가 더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뒷자리도 마찬가지로 고스트 도어가 적용 중이고요. 내부에서는 정말 저런 느낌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데 외부에서는 정말 실내가 전혀 보이지 않는 썬팅이 아주 잘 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전체 좌석 적용 중이라는 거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수동이지만 커튼까지 이렇게 준비 중이고요. 자, 뒷자리 한번 보겠습니다. 공간 굉장히 넉넉한 모습 보일 수가 있고요. 하바나 브라운 시트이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운 뒷자리까지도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뒷자리 VIP 시트가 추가되어 있어서 rest 기능과 통풍 시트 당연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양쪽에 모니터까지 이렇게 독립적으로 준비 중입니다. 자, rest 기능이 추가되어 있어서 이렇게 뒷좌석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널찍한 공간 자랑하고요. 등받이가 정말 많이 기울어지고 있기 때문에 퍼스트 클래스를 연상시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업무용으로 쓰시거나 패밀리 세단으로 쓰시기에도 전혀 손색이 없는 넓은 공간, 그리고 곳곳에 보이는 ambient까지 들어가 있어서 감성 또한 굉장히 자극하는 아주 매력적인 흰색 바디의 대형차라는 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B pillar air vent, 그리고 옷걸이 위로는 이렇게 화장 거울까지 적용 중이고요. 뒷좌석에는 이렇게 자, 뒷좌석에 이렇게 커튼까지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실내외 공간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인 오늘의 K9 차량 영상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신차가 8,400만원, 오늘 소개해드릴 금액은 그 딱 반 금액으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가성비 좋은 모든 부분에서 정말 전천후 완벽한 대형차 이 차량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추석 특집으로 정말 저렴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은 저 또한 타고 싶은 또 하나의 로망인데요. 2020년형 더 K9 3.3 터보 4륜 그랜드마스터즈 차량이었습니다. 자, 제가 탁송을 다니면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금액적인 부분까지 만족을 시켜드려야겠죠. 오늘 이 차량 최고차에서 드릴 수 있는 금액은 4,190만 원입니다. 4,190만 원. 반토막난 금액에 보증 넉넉하게 남은 이런 풀 사이즈 대형차, 거기에 출력, 옵션, 그리고 승차감 모든 부분에서 정말 완벽한 차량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추석 연휴 귀성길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라겠고요. 가서 또 가족들과 즐거운 일, 행복한 일 가득하게 만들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 매력적인 차량 많이 보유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셔야 이런 좋은 차량들 빨리 선점할 수 있으니까 귀찮으시더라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더 좋은 차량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